목표 몸무게. 내가 그냥 세 자리 숫자가 있네. 어, 한 칠십오?
지금은 몇 킬로인데?
네, 그거 질문이 없어요, 그거는. <laughs> 자신이 좋아하는 본인의 별명. 좀 아이템? 뭐 아니면은 그런 거? 음. 가고 싶은 여행지. 좀 해외 한번 가보고 싶어요. 해외를 안 가봐서. 네, 제주도만 비행기 타봐가지고.
해외 어디요?
누가 그랬어요? 해외요?
어디?
음, 그래도 좀 프랑스 이런 데 아니면 어 이거 대겸님, 인재님 이 중에 하나 고르는 거죠?
밸런스 게임.
아, 밸런스 게임. 음, 대겸이 형. 호준이 영역이 좀 어렵, 어렵네. <laughs> 호준이 영- 영역이 이거 방 기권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영역이 지금 군대 있으니까 선택. 어우, 호준이. 영역이도 다 좋아합니다. 예. 영훈이, 석인이. 어, 그래도 영훈이랑은 제가 리그를 처음부터 해, 해왔기 때문에 그래도 영훈이를 좀 선택하고 싶고요. 재혁이, 용준이. 둘 다 귀여운 친구들이지만 그래도 최근에 같이 했던 용준이. 뭐 이렇게 조용해. <laughs> 아이템전 지고 에결 이기기, 아이템전 이기고 에결 지기. 아이템전 지고 에결 이기기. 여러분, 락스 아이템 에이스는 뭔가요?
아이템 이기고 경기 지기.
그래도 경기는 이겨야 되니까. <laughs> 락스 패배하겠네. 그래도 저는 경기 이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경기를 이겨야 우승을 할 수 있잖아요. 어, 뭐, 뭐 할까요? 템전 하면서 제일 잘 맞았던 하이브리드 선수. 잘 맞았던 영혁인가? 아, 영혁이라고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최근으로 따지면 용준이 같아요. 그래도 최근으로 따지면 홍성민 너 불러주길 바라는 거 아니지?
좋아하는 노래를, 노래들 중 뭐 이거는 저는 솔직히 근데 골차 노래를 많이 들어서 네, 보면은 팬분들도 많이 들, 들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어, 요새는 너라고? 이것도 좋더라고요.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좀, 어, 해산물? 해산물? 예. 어, 커피 하나 드세요, 빨리. 팩토리를 가장 많이 맞았던 선수? 이거는 제일 오래 했던 선수가 많이 맞은 것 같아요. 누구일까요? 맞죠? 네. 그래서 더 정이 가는 것 같아요. 자신이 경기하면서 가장 짜릿했던 순간. 뭐 있지? 의열씨 떡집 줬을 때. 아, 왜 앞에 있어, 그러니까. <laughs> 아프리카 플레임 한화생명. 이것도 밸런스인가요?
아, 다 전체 중에 하나요.
아, 이 중에 하나.
전체. 네.
그래도 저는 플레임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때 야외 결승도 해봤고 그 시절 그 기억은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야외 결승 해본 거. 가장 돌아가고 싶은 시절? 그래도 제일 젊은 시즌대로. <laughs> 여러분도 나이 먹으면 그렇게 될 겁니다. 어, 고기 부위? 삼겹살? 저 뭐가 있지? 뭐 좋아하지 나? 원작 카트바디에서 제일 좋아하는 카트바디는 아까 그 퀴즈에 있었죠? 히드라? 네. 카트를 접하게 된 계기는 카트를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나왔거든요. 네, 그, 성민이 몇 살이지? 카트가 형인가? 아, 아 카트가 형이야? 음. 와, 어리네 진짜. 그러니까 육 학년 때 친구들이랑 하다가 어느 순간 카트에 빠져서 어, 클랜에 들어가 있고 어느 순간 아이템전 열심히 하게 돼 있더라고요. 카페 메뉴 one pick은 저는 좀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는 것 같고요. 피곤하니까. <laughs> 다시 태어나면 선수 한다, 한다 안 한다? 어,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만나는 거 생각하면 하고 싶, 하고 싶어요. 네. 어, 만약에 안 했으면 이런 자리도 없었을 거 아니에요. 저매추, 야매추. 고기 드세요.
뭐 있을까요? 또 뭐, 뭐 해야 되지? 카트라이더 내 좋아하는 가장 맵과 테마는 저거 광산이나 뭐 그런 거고요. 무슨 질문할까요?
시합 전 징크스?
징크스?
네.
뭐 있지 성민아 형? <laughs> 아, 최근에 같은 팀이니까. 대답 안 하면 노래하기. 아, 장난이고. 노래할 거야? 어?
아니, 지어서 만들어.
열심히 찍어서 만들 수 있어요?
아,
<laughs> 어, 예전에는 뭐 화장실 가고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좀, 음, 뭐 있지? 가기 전에 좀 물 같은 거 마시고 딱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냥 지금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구 년 동안 하니까 그런 게 없어지더라고요.
요즘 집 뭐 눈 감고 있잖아요, 경기 전에. 뭐 편하게 징크스 나오는 루틴 같은 거.
마인드 컨트롤이죠.
아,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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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는 거 아닙니다. 예. 의열 씨는 그럴 때 뭔 생각하나요?
저요?
저녁 뭐 먹나? <laughs> 이거 끝나고 뭐 먹지? 이런 생각하나요? 유영혁 웨이브 대 팔만 대장정 읽기. 영혁이 근데 잘 타요. 예, 오래되긴 했지만 잘 탔었어요. 그 가끔 중요한 실수해서 그렇지 그 실수의 타격이 커서 그렇지 잘했고요. 영혁이가 더 낫고요. 이번에 또 뭐 다 아시겠지만 땡땡 제 팬클럽 클랜이 클랜 중에 세 명이 본선 진출했는데 소감 한마디? 어, 권순우 선수는 워낙 잘했었고 다른 새로운 선수 두 명이 생겼는데 음, 아, 그러니까 예선이랑 본선은 확실히 다르니까 준비 잘해서 방심하지 말고 좋은 경기 펼쳤으면 좋겠다고 말하고 싶어요. 음, 뭐가 있죠?
자신 있는 스피드맵.
뉴욕 빼고.
뉴욕 빼고.
아, 뉴욕 빼고 맵 뭐가 있죠?
네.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비치 해변?
광고? 어, 광고. 성민아 형 뭐 잘하지?
늘.
나 운동장 잘한대요. 뭐 있을까요? 가장 기억나는 숙소 일화? 이건 딱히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 오래돼서. 어, 뒤에 뭔 소리 나길래. 또 궁금하신 거 있어요?
어.
요즘 제일 하고 싶은 거는 좀 더 살 빼서 운동, 그냥 운동하는 거?
어. 궁, 궁금하신 거 아니면 손 들어서 받아볼까요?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 세 개.
아, 이거 제가 써있긴 했는데 일단 저는 좀 시즌 제로 때 첫 경기가 좀 생각나고요. 진짜 그때 온몸을 떨면서 했던 것 같은데 <laughs> 너무 긴장해가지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야외 결승 때도 그렇고 아니면 좀 플레임 때 저는 그게 남는 것 같아요. 그 차이나 닝닝 축제? 크게 사고. 네, 그때 아이템 하기 참 편했죠. 또, 또 있어요?
생일 어떻게 보냈는지.
생일날이 어제요?
네.
어, 그 새벽에 방송하고 자고 또 한 시에 피티 가고 운동하고 그리고 뭐 가족들이랑 밥 먹고 좀 그, 그렇게 하고 좀 일찍 쉬었던 것 같아요. 오늘, 오늘을 위해서. 오늘 걱정하니까 잠이 안 오더라고요. 또 뭐 있, 있으세요? 거의 다 한 것 같긴 한데?
이상형?
아, 이상형이요?
가운데 딱 써져 있어요.
아, 저, 어, 어, 어. 그냥 좀 귀, 귀여우신 분 좋은, 좋은 것 같아요. 어.
귀여운 사람.
그렇죠. 누가, 누가 뭐 소리 냈어요?
아니 아니.
또?
햄버거 최대 몇 개?
아, 네, 저 그렇게 먹어보진 않았는데 몇 개 먹을 것 같아요?
세 개.
세 개 누구야? 세 개까지 못 먹고요. 저 생각보다 입이 짧아요. 보기와 다르게 술도 잘 못 먹고 아까 뭐 술 세 병, 네 병 나왔는데 어, 한, 한 개 반? 아, 많이 먹으면 한 개 반, 두 개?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몇 개예요?
두 개요.
그렇죠? 근데 왜 세 개라 했어요, 저한테? <laughs> 또 뭐, 뭐 있을까요?
아, 제일 마음에 들었던 유니폼 어- 어느?
유니폼?
오.
솔직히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게 여기 안 걸려있지만 아우라 때보다 저 광동 때 저기 입었던 것 같아요, 저는. 어. 이제 뭐 하죠?